이야, 사람이. 야, 사고 조심하세요.
사고 나.
저는 준비됐거든요?
준비됐어?
네, 준비됐어요.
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.
<laughs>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이 말이.
각 나올 것 같은데?
각이 나온다고요? 저 이게? 예.
가, 가.
아, 가 그냥? 아.
가, 나 간다, 가.
가요. <laughs>
가, 가.
아, 가?
가, 가, 가.
진짜 가, 진짜.
가.
진짜 가.
간다, 간다.
우리 줄 15분 기다렸어.
괜찮았어, 괜찮았어?
아, 괜찮았는데.
준비됐어?
<laughs> 준비됐어요.
내가 준비가 안 됐는데.
우후! 뚫어!
지금이야?
뚫어!
내가
내가 준비. 와씨!